안녕하세요. 편안한 IT 리뷰 더신자입니다. 요즘 갤럭시 노트 20가 꽤 핫하죠. 반응도 이전보다 괜찮아 보이는데 사실 노트 20 시리즈 전체가 핫하다기보다는 노트 20 울트라가 핫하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가 사고 싶어지는 이유와 그럼에도 치명적으로 아쉬운 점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제가 이 이야기를 하면 공감해 주실 분들이 꽤 많을 거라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몇 개나 공감이 되는지 한번 체크해 봐주세요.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가 사고 싶어지는 이유 첫 번째는 바로 디자인입니다. 제가 이전 갤럭시 S20 시리즈를 이야기할 때 울트라보다는 갤럭시 S20 플러스를 구매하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저도 울트라가 아니라 갤럭시 S20 플러스를 구매했거든요. 그게 아무래도 나중에 울트라의 실물을 보고 나니까 일단 첫 번째로 인덕션의 크기도 크기고 언밸런스하다는 게 좀 컸습니다. 그리고 색상, 울트라의 색상은 정말 여러 번 이야기했었는데 출시된 색상이 정말 많이 아쉬웠죠. 왜 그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런데 이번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는 색상부터 잘 나왔어요. 진주 같은 고급스러움을 보여주는 미스틱 화이트와 깔끔하고 호불호가 덜할 것 같은 미스틱 블랙, 그리고 실물로 보니까 고급스러운 미스틱 브론즈까지. 사실 브론즈는 별로일 거라 생각했었는데 실물을 보니까 생각이 달라지더라고요. 디지털 프라자에서 실물을 보신 많은 분들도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고요. 세 가지 색상이 나왔는데 세 가지가 다 잘 나왔어요. 그래서 선택지부터 많아졌다는 것에 먼저 한 표를 주고 싶고, 이번에 인덕션의 디자인도 이전에 비해 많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확실히 전체적인 배열이나 카메라 링을 통해 좀 더 깔끔하게 정리되었다는 느낌이 들고, 실제로 이것을 디자인한 디자이너분이 이 인덕션을 감추지 않고 디자인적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하려고 했다고 하죠. 그래서 그런지 이전보다 좋아졌다는 느낌은 첫눈에 알 수 있었습니다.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가 사고 싶어지는 이유 두 번째는 바로 120Hz의 화면 주사율입니다. 특히 이번 노트 20 울트라에는 120Hz 가변 주사율이 들어갔습니다. 이게 가능해진 것이 LTPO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었기 때문인데, 이 때문에 120Hz의 화면 주사율을 접할 수 있으면서도 배터리를 절약할 수 있게 된 겁니다. 120Hz가 필요한 곳에서 작동을 하고 아닌 곳에서는 확 줄여버리는 거죠. 120Hz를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거짓말이 아니라 많이 부드럽습니다. 60Hz만 사용하고 있으면 잘 모를 수 있는데 120Hz를 사용하다가 다시 60Hz로 가려고 하면 체감이 확 오는 것을 알 수 있죠. 확실히 이전 노트 시리즈에 없던 120Hz 화면 주사율이 들어갔기 때문에 특히 노트라는 점에서 더 좋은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가 사고 싶어지는 이유 세 번째는 바로 스냅드래곤이 탑재된 노트이기 때문입니다. 이전 모델까지 엑시노스 프로세서가 탑재되었는데 이번에는 스냅드래곤 865 플러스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었죠. 이 때문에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게 되었고 게임을 플레이하거나 배터리 부분에서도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가 사고 싶어지는 이유 네 번째는 바로 S펜의 변화입니다. 아무래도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노트 하면 떠오르는 게 바로 S펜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갤럭시 노트 20 울트라에서는 S펜의 반응 속도가 9ms로 전작보다 획기적으로 빨라졌기 때문에 실제로 필기를 할 때, 그림을 그릴 때 많이 부드러워졌습니다. S펜을 따라 선이 거의 바로바로 따라오는 것을 알 수 있고 에어 액션 제스처도 추가되면서 사용성을 더 올려놓았습니다. 이렇게 빨라질 줄은 솔직히 몰랐어요.
갤럭시노트20 울트라가 사고 싶어지는 이유 다섯 번째는 S펜을 더 돋보이게 하는 추가 기능들 때문입니다. 여러가지 기능들, 삼성 노트는 새롭게 변화하였고 필기를 하면서 녹음도 같이 하는 오디오 북마크, 선이 없어도 덱스가 이용 가능한 무선 덱스 등 여러가지 기능들이 추가되면서 S펜을 어디에 사용해야 할지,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제시해줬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용자들이 어떻게 써야 할지 생각하기보다 이렇게 기능들을 제시해준다는 것은 확실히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치명적으로 아쉬운 점이 존재한다는 거. 전반적으로 만족할 만한 기능들이 많고 S펜의 기능들도 좋아졌는데 바로 이 인덕션이 많이 튀어나와 있어서 사용하기가 불편하다는 겁니다. 실제로 제가 디지털 프라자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S펜을 사용하도록 전시되어 있는 곳에는 인덕션만큼의 홈이 파져 있죠. 이 영상 부분이 캡처되어서 인터넷에 돌아다니고 있던데 그만큼 제가 직접 사용하자마자 느꼈던 아쉬운 점입니다. 실제로 평평한 곳에서 S펜을 사용하려고 하면 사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매번 들고 사용할 수도 없는 거고요. 물론 이제 그냥 생폰으로 쓰지 않고 케이스를 끼우신다면 어느 정도 해결을 할 수 있겠지만 S펜의 성능을 이만큼이나 끌어올릴 만큼 조금 더 많이 아쉬움이 남는 부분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갤럭시노트20 울트라가 사고 싶어지는 이유와 그럼에도 아쉬운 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중에 얼마나 공감하고 계신가요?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이 계속 업로드 예정이니까요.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